저는 서울여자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 십칠 학번 지금 사 학년 재학 중인 이유진입니다.
산업디자인학과 십팔 학번 허소연입니다.
산업디자인학과 십팔 학번 최다연이라고 합니다.
전공으로 산업디자인을 하고 있는 이기쁨이라고 합니다.
한 사십 퍼센트
저는 한 구십 퍼센트까지는 근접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많이 올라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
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잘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.
실무적이고 좀 전문적인 사 학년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.
무조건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좀 더 어른이 되기를 바랬, 바랬고요.
약간 그래도 일 인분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일단 좀 밥 잘 사주는 선배가 되고 싶었고요. 그리고 프로페셔널한 그런 사 학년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
좀 여유로운 마음가짐과 또 도전에 대해서 좀 더 관대해진 그런 게 성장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멘탈이 되게 강해졌다고 생각을 해요.
정리를 하는 능력이 조금 더 키워졌다고 생각합니다.
프레젠테이션 만드는 거랑 발표하는 능력이 가장 많이 성장했어요. 매일매일 이제 만들어서 매주 해야 되니까.
놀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주변과 친구들을 좀 더 살피는 그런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정하고 싶습니다. <laughs>
좀 즐기는 일들을 많이 못했더라고요. 그럴 바엔 놀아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
좀 미래를 보고 계획을 계획적으로 살아봐라 라고 해주고 싶습니다.
어, 빨리 복수 전공을 시작해라.
같이 고생하고 있는 사 학년 동기들과 좀 더 많은 추억을 쌓고 싶다고 생각합니다.
졸업전시 같이 하는 팀들이랑 아직 여행 같은 거를 안 가봐가지고 같이 저기 차 끌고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.
해보고 싶고 이루고 싶은 목표를 좀 찾아보는 걸 오히려.
제 스스로도 또 교수님도 만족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습니다.
우리 정말 <laughs> 힘들게 어, 하고 있는 거 알고 있고 우리 정말 항상 어, 보이지는 않아도 정말 고생하는 거 다 아마 주변 사람들은 알 텐데 결과물로 도달하고 있으니까 좀 더 힘내서 많은 곳에 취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시너지를 내서 좀 더 나의 개인적인 도약에 힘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. 좋은 결과물, 좋은 결과물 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을 발판 삼아서 미래를 향해서 행복한 도약을 같이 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학우분들이 너무 멋있고 저희 스스로 좀 대견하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, 앞으로 저희가 도약했을 그 세상, 더 넓은 세상에서 더 멋진 사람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이 시기가 좀 힘이 되는 시기로 기억했으면 좋겠어. <laughs>
조금이라도 노는 시간을 가져야 뭔가 다음으로 더 나아갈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휴식 시간을 가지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
수고했다는 말을 먼저 해주고 싶고요. 나를 믿으면서 한 발자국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는 내가 됐으면 좋겠다고 해주고 싶습니다.
어, 그냥 <laughs> 한마디로 고생했다. 음.
수렴과 발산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좀 사고를 더블 다이아몬드처럼 좀 생각을 많이 발산하고 수렴하고 어느 부분에 생각을 집중하고 어느 부분에 또 발산해야 될지 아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나는 유연한 사람이 되고 싶다. 너무 이렇게 앞만 보고 나아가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유연하게 다른 것들도 손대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겠습니다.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까지의 나를 믿으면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줄 수 있는 건 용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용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다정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뭔가 사람들한테 조금 더 좋은 경험을 주기 위해서 어, 다정한 디자인을 하고 싶습니다.